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렇게 매주 자연스럽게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함께 교제하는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혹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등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우리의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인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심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믿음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기서 믿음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현실 속에서 실체를 갖게 하는 능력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라는 것은 히브리서에서 지속적으로 강조했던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 약속의 말씀으로 주어진 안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천국 소망이죠. 약속으로 주어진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가 바로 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이 안식을 우리에게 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말씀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밖에 이 말씀을 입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면 그 약속은 이루어질 수가 없고 결국 그 약속은 헛된 약속이 되고 말 것이란 뜻입니다. 믿음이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바라게 하고 또한 그것이 실체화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그것을 기대하고 인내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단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굳게 확신하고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눈이 세상을 보게 하는 안경이듯이 믿음은 하나님을 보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믿음은 그 근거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첫 대면이 있었습니다. 12장을 보시면, 창세기 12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에 고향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에 아브라함은 순종합니다. 그리고 순종한 끝에 세겜이라는 지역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신 말씀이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응답을 합니다. 이후 롯이 떠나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네, 아멘. 이렇게 반복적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후에 15장 6절에서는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15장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렇게 아브라함이 보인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의로 여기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4장 20절에서 21절에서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노니. 사도 바울의 말에 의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clears throat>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나의 의견과 나의 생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식적인 믿음의 수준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현실적인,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나이아가라 폭포 위에서 줄타기 곡예사가 폭포를 건너는 것을 한 번씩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나이아가라 폭포 위에 줄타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만약 이 곡예사가 지원자로 여러분을 부르면 어떠시겠습니까? 아마 지식적인 부분에서는 이분이 나를 이끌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불신이 듭니다. 지식적인 수준에서는 이해는 했지만 실천하기 위해서는 이걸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전하고 있는 이 진정한 믿음은 이렇게 일상 속에서도 나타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야고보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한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2장 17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리고 또 갈라디아서 5장 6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라고 하면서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한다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말씀에 무미건조한 행함이 동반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태도가 사랑이 동반되는 행동이어야, 행함이어야 진정한 성경적 믿음의 조건을 갖추게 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머리로 알기 때문에 무미건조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너무나도 필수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믿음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구원을 믿음으로 지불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대한 완벽한 순종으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죄로 반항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 대가를 대신 지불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죽음과 죄악과 마귀를 이기기 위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고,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죄는 용서함 받고 영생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장 기본적인 믿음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 믿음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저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는다는 것이 단순히 머리로 아는 지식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정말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진리로 여기신 것을 확신을 가지고 그것들을 실천하는 삶, 증거하는 삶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즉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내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지식이 아니라 증거입니다. 그래서 본문 야고보서 2장 18절에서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2장 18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참 믿음과 거짓 믿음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이 행함이라는 조건을 반드시 따져봐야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믿는다고 고백한다고 해서 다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후에 19절에서는 야고보는 잘못된 믿음을 가진 청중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야고보의 말에 따르면 사탄도 마귀도 귀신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떤다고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보다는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 믿음의 결과가 구분이 되는데, 사탄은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떨고, 하지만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사랑의 감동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탄도 믿기 때문에 앞으로 올 심판을 두려워하지만 구원을 약속받은 우리 믿는 성도들은 심판의 두려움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거짓된 믿음은 소망도 생명도 없습니다. 생명이 없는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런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이 없는 성도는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오늘 야고보는 생명이 없는 거짓 믿음을 지적하면서 이제는 정신 차리고 진짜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으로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전에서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는 이 말은 행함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의미가 없고 거짓되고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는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성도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위가 은혜의 근거는 아니지만 행위는 은혜와 믿음의 기초를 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믿음은 성도를 선한 행동으로 이끌어갑니다. 단순히 듣기만 하고 말로만 이렇게 생색을 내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동으로, 실천으로 믿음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연장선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순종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무미건조한 순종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에 감동해서 감사해서 사랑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제는 그리스도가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믿고 그 감동에 반응하면서 행함과 순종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이전에 잘못된 믿음으로 살아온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거짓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를 했지만 그 믿음을 증거하지 않는 모습들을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서 잘못을 돌이키고 이제는 참 믿음을 가지고 그 사랑에 감동해서 선한 행동을, 선한 행함을 하기로 다짐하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를 하고 돌이키고 올바르게 살아가기로 다짐을 했다면 두 번째로 생명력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머리로만 알고 말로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력이 있는 순종의 첫걸음을 내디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있는 순종은 씨를 뿌리고 싹이 나고 결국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의 믿음이 사랑 안에서 행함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는 말로만 하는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그 감동에 반응해서 선한 행실로 실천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주신 한없이 큰 은혜에 감사하며 그 감동으로 이제는 믿음을 가지고 삶으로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삶으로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삶으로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며 삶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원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함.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세상의 부와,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나의 삶으로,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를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이전에 믿음을 고백했지만 삶으로 증거하지 못한 모습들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말로만 믿는다고 고백한 순간들, 머리로만 알고 실천하지 못한 순간들 주님 앞에 회개하며 이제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행함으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이제는 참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사랑으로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고 그 사랑과 은혜에 감동받아 이제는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행함으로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죽은 믿음이 아니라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생명을 낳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증인들, 백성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